이번 시간에는 작도툴 사용법 세 번째 시간으로 다각형 그리기와 정다각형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각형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다각형 중에서도 사각형을 예로 그려보겠습니다. 사각형에는 점이 네 개가 있으므로 제가 임의로 점 네 개를 찍어 놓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각형 툴을 선택을 하여 각각의 점을 선분으로 연결을 하여 이어주면 사각형이 완성이 됩니다. 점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점과 점을 잇는 선분을 그려가면서 사각형을 그리면 됩니다. 다음에는 정다각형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정다각형 그리기에 앞서 제가 점을 두 개를 찍어 놓을 텐데 이 점 두 개를 잇는 선분이 정삼각형의 한 변이 되도록 정다각, 정삼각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정다각형 도구를 선택을 한 다음에 두 점을 잇는 선분을 그리면 창이 하나가 뜹니다. 정다각형 점하고 사가 뜨는데 이 사는 사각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우리, 저는 삼각형을 그리기로 했으므로 삼으로 바꾼 다음에 확인키를 누르면 정삼각형이 그려집니다. 이번에는 각도구에 대해서도 알아보겠는데요. 각은 선과 선이 이루는 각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도구입니다. 삼각형의 한 변에 대고 클릭을 하고 또 다른 변에 대해서 클릭을 하면 두 변이 이루는 각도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도구는 거리 또는 길이를 재는 도구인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도구를 클릭을 한 다음에 삼각형의 한 변에 대고 클릭을 하면 이 변의 길이가 나타납니다. 나머지 변의 길이도 알아볼까요?